체온 일 도만 떨어져도 면역력 삼십 퍼센트 줄어. 체온이 내려가면 혈관 수축, 혈압 상승, 혈액순환 장애로 신체 기능 저하, 면역력 저하. 만병의 근원 저체온을 잡으러 왔습니다. 무선 스마트 찜질기, 찜질, 온열, 발열을 한 번에 후끈 찜질이. 복부에 착용만 하십시오. 버튼만 누르면 초고속 순간 발열, 순식간에 후끈후끈 복부를 중심으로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열, 열. 탄소섬유 발열체 사용으로 원적외선까지 얼음을 순식간에 녹일 정도의 강력한 열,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착용 전 복부 온도를 측정해보면 삼십오 도, 후끈 찜질이를 착용하고 삼십 분 후 놀라지 마십시오. 삼십팔 도. 열화상 촬영을 하면 파랗던 부분이 붉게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온을 올려주는 확실한 효과. 후끈 찜질이는 그냥 열이 아닌 원적외선. 피부 속 뼛속까지 뜨끈함이 파고들어 땀이 송글송글 맺힐 정도의 확실한 찜질 효과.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뜨거운 물에 넣고 번거롭게 찜질할 필요 없이 버튼만 누르면 오케이. 너무 뜨겁고 너무 미지근 파랑, 하양, 빨강 불이 들어오며 일, 이, 삼 단계 조절 기능. 온몸이 따뜻해지는 뜨끈한 찜질에서 땀이 송글송글 후끈한 찜질까지 맞춰서 누워서 앉아서 선 때문에 움직이기 힘들다고요? 거추장스러운 선 없습니다. 외장 배터리 사용이 가능해 이제 자유롭게 집안일을 하면서 외출 시에도 추운 날씨 뱃속까지 따뜻한 후끈 찜질이로 외출, 레저, 일할 때도 추위 싹 잊으십시오. 착 붙는 밀착감으로 옷 속에 착용을 해도 아무도 모르게 내 몸과 하나가 되어 나의 복부를 따뜻하게 해주고 내 체온을 올려주고 복부는 물론 허리, 등이나 어깨, 목에도 벨크로 테이프 형태로 굴곡진 부위에도 착! 후끈후끈 뜨끈한 찜질을 찜질기 안쪽에 포켓이 있어 함께 드리는 쑥팩을 넣으면 쑥찜질 효과. 원적외선 테스트 완료. 원적외선까지 팡팡. 전자파 인증, 케이씨마크 인증, 비엘보험 가입으로 안심하고 뜨끈한 찜질, 따끈한 온열, 추운 날씨에 발열, 찜질, 온열, 발열을 하나로 무선 스마트 찜질기 후끈 찜질이.
본체, 핸드폰 겸용 외장 배터리, 배터리 전용 포켓, 충전 케이블, 보관 파우치, 여기에 탈착 사용이 가능한 숙팩 세 개까지 총 팔 종이 초대박 파격가 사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등과 허리에 후끈한 열이 철철철, 찜질이로 시원하게. 특히 오장육부가 모여있고 유난히 냉한 복부에 마디마디 무릎, 시큰시큰한 손목, 관절 마디마디 시리고 바람이 드는 것 같다면 오호, 후끈하게. 딱딱하게 나무 토막처럼 굳은 목과 어깨, 뭉친 곳을 풀 때도 후끈한 찜질로 시원하게. 찜질, 온열, 발열을 한 번에 후끈 찜질이.
손이 없으니까 화장실 갈 때도 차고 가고, 아, 또 무선인데도 오래 찜질되니까 저녁에 차고 자면 아침까지 뜨끈뜨끈해서 너무 좋아요.
체온 일 도만 떨어져도 면역력 삼십 퍼센트 줄어. 체온이 내려가면 혈관 수축, 혈압 상승. 면역력을 높이는 체온의 비밀. 일 도씨만 높여도 면역력이 쑥. 늘 차갑고 냉해서 고민된다면 복부에 하루 종일 착용하고 다니면서 체온을 up! 체온 상승 효과로 건강 체온을. 초박형, 초밀착형으로 얇은 옷 속에도 착! 티나지 않고 배터리 하나당 약 여섯 시간, 배터리만 교체해주면 이십사 시간 한 달 내내 쭉 온열로 지키는 내 몸 건강. 특히 연세 드시면서 몸이 냉해지는 부모님들이 너무도 간편하게 찜질을 할 수 있어 좋습니다.
항상 배에 차고 다녀요. 신기한 게 뱃속까지 따뜻해서 그런지 어, 속도 편안하고 시리던 손발까지 따뜻해졌어요.
배만 따뜻해도 등만 따뜻해도 까짓 한파쯤 거뜬합니다. 후끈한 찜질이가 내 몸에 착 붙어서 송글송글 땀이 맺힐 정도로 발열. 추운 겨울 외출할 때, 등산 레저 시 추위와 싸우며 일하시는 분들을 후끈하게 지켜드립니다.
아침에 운동 나갈 때 추워서 샀는데 정말 추위 모르고 삽니다.
뜨끈한 찜질, 따끈한 온열, 추운 날씨에 발열, 찜질, 온열, 발열을 하나로. 무선 스마트 찜질기, 후끈 찜질이. 본체, 핸드폰 겸용 외장 배터리, 배터리 전용 포켓, 충전 케이블, 보관 파우치, 여기에 탈착 사용이 가능한 숙팩 세 개까지 총 팔 종이 초대박 파격가 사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